오늘 함께 나눌 키워드는 시각 차이, 시각 차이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같은 상황을 바라보면서 시각 차이 때문에 그 상황을 다르게 설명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새벽 예배를 준비하는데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는 본문을 묵상할 때가 있었어요. 우리는 요셉의 사건을 바라보면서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요셉이 애굽에 나아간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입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다. 우리는 요셉이 애굽에 팔렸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시각은 요셉을 앞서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닥쳐오는 환난, 우환, 재난, 고난, 어려움 등을 바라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그저 문제로만 보지만 하나님의 시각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를 주신 것은 그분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혹시 내가 당한 그 어려움들 앞에서 낭망하고 낙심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앞서 보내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를 앞서 보내셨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나를 지금 앞서 보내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새 힘 가지고 여러분들이 당한 어려움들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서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들 이겨낼 힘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겨나가시고 앞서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넉넉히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기쁨 가득한 하루 되세요.